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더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화면 녹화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을 쓰면 좋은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화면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녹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해드리자면 수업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짧게 화면 녹화 기능만 사용하고자 한다면 솔직하게 무료로 화면 녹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중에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먼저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윈도우에 내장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녹화해도 괜찮지만 개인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녹화 프로그램들보다 불편한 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디캠, 곰캠, 오캠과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녹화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셋에 대한 장단점 비교는 유튜브에 검색하면 자세하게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는 걸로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넷플릭스 영상을 이미 화면 녹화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넷플릭스와 같이 화면 녹화를 하면 검은색 화면만 나오게 화면 녹화를 막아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찾아본 결과 다행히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는데 바로 크롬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넷플릭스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파이어폭스 브라우저로 넷플릭스를 실행하면 되더라고요. 즉, 파이어폭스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넷플릭스를 실행하는 게 바로 해결책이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는 이제 오캠을 사용해서 화면 녹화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오캠을 검색한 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오캠을 다운로드해요. 절차에 따라 설치가 끝나면 오캠을 실행합니다. 오캠을 실행하면 이렇게 초록색 네모 박스가 보일 거예요. 이 네모 박스의 공간이 바로 화면 녹화가 되는 공간인데요. 이 크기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크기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답니다. 만약 전체 화면이나 일정한 크기로 녹화하고 싶다면 크기 조절을 클릭해서 전체 화면이나 일정한 크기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럼 저는 전체 화면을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메뉴, 옵션에 들어가서 자신의 인터페이스에 맞게 설정할 건데 저는 여기서 녹화에 녹화 영역에 드래그 커서 숨김과 녹화 중일 때 숨김을 클릭할 거예요. 이걸 클릭 안 하면 녹화할 때 초록색 표시도 같이 녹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간단하게 저장 위치를 바탕화면으로 바꾸고 녹화 단축키가 에프 이라는 것만 확인한 것으로 세팅을 끝냈어요.
이렇게 화면 녹화를 위한 세팅이 끝났으니까 화면 녹화를 해볼 건데요. 먼저 넷플릭스에 들어가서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실행시킨 후 전체 화면으로 한 다음 내가 녹화하고자 하는 부분이 나올 때쯤 에프 이를 클릭해서 화면을 녹화합니다. 참고로 화면에 있는 초록색이 사라지면 바로 녹화 중이라는 뜻입니다. 원하는 부분을 다 녹화했다면 녹화 시작했을 때 눌렀던 에프 이를 누르면 끝이에요. 그럼 화면 녹화가 잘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나지.
다음으로 저와 같이 맥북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굳이 다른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필요 없이 맥북에 이미 내장되어 있는 퀵타임 플레이어를 사용해서 화면을 녹화하셔도 괜찮아요. 사용 방법은 Command Shift O를 누르면 화면 녹화를 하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는 창이 이렇게 뜨는데, 내가 녹화하고 싶은 크기로 조절한 다음 옵션을 눌러서 어디에 녹화된 영상을 저장할 건지, 음성을 녹화할 건지 아닌지 선택하고 레코드를 누르면 녹화가 시작돼요. 그럼 넷플릭스에 들어가서 화면 녹화를 해볼까요? 자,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실행시킨 다음에 Command Shift 오를 눌러요. 녹화하고 싶은 창을 조절한 다음에 옵션을 눌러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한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레코드를 눌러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제 화면 녹화가 잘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손으로 귀걸이를 만지면서.
왜 왼손이지?
자, 이렇게 오늘은 화면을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